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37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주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모든 문제의 해결을 하나님 앞에 맡기며 산다라는 뜻입니다. 시편 50편 15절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히스기야는 기도의 첫 고백을 통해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인정하고 있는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맺는 첫 믿음의 단추였습니다. 유일하다는 의미는 다른 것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계시고 그분은 천지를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신 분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만족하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군의 여호와여, 라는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만물을 다스리시는 왕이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한 하나님을 만들어내지 말고 히스기야의 고백처럼 천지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분께 구하고 그분께 엎드릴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스기야가 앗수르 산헤립의 망언과 그의 행적들을 열거하며 그것이 대단해 보여도 결국 사람이 한 일에 불과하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앗수르의 전쟁의 승리를 맛보고 그들은 교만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이십니다. 그의 능력은 사람의 칼과 창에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전쟁의 방법 또한 사람이 흉내내거나 예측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가 싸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싸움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히스기야처럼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만이 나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고백하며 나의 일상, 때로는 나에게 때로는 어려운 순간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의지하고 간구하는 믿음으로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만이 내 사랑입니다. 세상을 내려놓고 엎드리오니 그런 나를 사용하시는 주님만이 나의 꿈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꿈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꿈이십니다.